네, 이렇게 해서 어, 성탄 장식을 어, 오늘 어, 조금 위쪽으로 좀 크기를 키워서 처리를 했는데, 여러분들이 보통 이제 성탄 장식에 사용하던 그런 소재에서 조금 다른 소재는 이제 크리스마스 부시를 아랫부분에 그냥 풍성하게 처리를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처리했는데, 여러분들 혹시 이제 크리스마스 부시를 좀 구입하기가 힘들면 어, 제임스토리라는 그런 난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난을 한, 한 단 사서 양쪽에 조금만 섞어서 녹색이랑 같이 처리하면 되겠고요. 또 이제 낙산홍을 한 단을 더 사서 요 아랫부분에 크리스마스 부시 처리한 부분에다가 그렇게 처리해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호랑가시 뭐 나무 열매도 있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어, 아랫부분에 이렇게 풍성하게 보일 수 있도록 어, 처리를 하면 되겠고요. 어, 위에 부분에 이제 이런 공간감이 있는 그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혹시 이제 성탄 장식할 때 어, 이런 크리스마스 어, 볼이라든지 이런 부분으로 이, 이 부분을 이렇게 어, 채워도 상관이 없겠습니다. 이 부분을 어, 채울 때는 어, 이런 낙산홍의 나무 가지라든지 아니면 오리나무를 한 단 정도만 사용을 해 가지고서는 가운데다 넣고 처리하며 바깥에 이렇게 외부적으로는 이렇게 잘 보이지 않거든요. 근데 이제 오리나무에 뭐 이런 솔방울 같은 열매도 있고 그래서 훨씬 더 괜찮아요. 그래서 그걸 잘라 가지고 그 사이사이에다가 방울로 어, 처리를 해도 어, 또 풍성한 그런 색다른 느낌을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방울 처리할 때는 분산돼서 처리하지 말고 요 부분에 한데 모아 가지고선 처리하면 훨씬 더 어, 시선 집중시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이러한 작품을 할 때는 일단 이제 아랫부분에 어, 전체적인 크기가 좀 크기 때문에 어, 우리가 안정적으로 이렇게 받쳐줄 수 있는 그런 안정, 시각적으로도 안정되고 또 어, 물리적으로도 안정된 그런 어, 컨테이너 화기를 이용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